차라리 일본이 어때? 물가도 싸고 볼 것도 많다던데. 한국은 위험하잖아. 아직 전쟁 중인 나라니까. 바로 근처에 코리아타운이 있는데 한국에 꼭 가야 할 이유가 있나? 하버드 대학 동호회 연습실에서 학생들이 수학여행 장소를 선정할 때 의견이 분분했다고 합니다. 1년 전 한국이 수학여행 리스트에 올랐을 때 대부분의 학생들은 한국을 강하게 지지했지만 한국에 대해 잘 모르는 학생들은 이를 반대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중 한 학생이 한국에 온 뒤 완전히 변화되는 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하버드 대학교 오케스트라 동호회 학생 100여 명이 10박 11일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1808년에 창단된 하버드 레드클리프 오케스트라는 북미에서 가장 오래된 클래식 음악 동호회로 다양한 전공을 가진 하버드대 학부생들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이번 수학여행 장소로 학생 투표를 거쳐 가장 많은 지지를 받은 한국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한국행을 반대하는 학생들도 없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반대하는 쪽에는 일본계, 중국계 학생들도 있었지만 K-팝이나 K-드라마처럼 한국 문화는 좋아하면서도 휴전 상태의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을 가진 학생들이었다고 합니다. 레드클리프 오케스트라의 릴리 콜린스는 한국 대신 일본으로 수학여행을 가자고 주장했던 학생인데요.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 뒤 놀라움과 설렘을 담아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드클리프에서 3년차 비올라를 맡고 있는 릴리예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솔직히 말하면 사실 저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K-팝 그룹 세븐틴을 좋아하긴 하지만 한국 여행은 왠지 재미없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이번 수학여행에서 가장 큰 부분은 템플스테이였는데 모두가 템플스테이 영상을 보고 한국에 가고 싶다고 했지만 저는 지루할 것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저와 일본계, 중국계 몇몇 친구들의 반대가 무색하게도 90명이 넘는 친구들이 한국행을 지지했고 우리는 결국 3월 9일 우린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웬걸, 공항부터 노잼 도시가 아니었어요. 공항의 규모는 보스턴 공항의 규모를 압도했고 로봇과 최첨단으로 만들어진 미래 도시 같았습니다. 가장 감동했던 점은 입국 심사가 너무 빨랐다는 거였어요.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들도 빠른 입국 심사에 놀랐고 몇몇 나라에 여행을 가본 제 경험으로도 이렇게 빨리 입국 심사가 끝나는 건 본 적이 없었죠. 그때 저희 교수님께서 했던 말씀이 떠올랐어요. 한국은 모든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운영되니 그것만 잘 보고 와도 성공이라고 하셨거든요. 처음 시작부터 뿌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어서 놀란 건 경복궁이었습니다. 저는 왕궁을 본 게 처음이에요. 아름다운 한복을 갖춰 입고 경복궁 정원을 걷는 건 정말 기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서울 시내를 구경하는데 우리는 난생 처음 소매치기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주의 아닌 주의를 받았어요. 모두가 가방을 꼭 끌어안고 휴대폰을 보려면 둘이 짝을 지어서 꺼내보고 있었거든요. 그런 우리가 불쌍해 보였는지 안내하시는 분이 여기는 아무도 훔쳐가지 않으니 안심하고 휴대폰을 꺼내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자유가 허용된다니 정말 놀라운 나라죠. 그 다음 일정은 템플스테이였습니다. 진관사라는 사찰에 가서 명상을 하고 사찰 음식도 직접 맛보는 일정이었죠. 파티를 좋아하는 저는 아무도 없는 조용한 산속에 들어가 템플스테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싫었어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꼭 참고 버스를 탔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버스를 탄 지 30분도 채 되지 않아 진관사에 도착했습니다. 심지어 도심에서 벗어난 곳이 아니었고 빌딩으로 가득 찬 서울 한복판에서 바로 강이 보이고 산이 나타나더니 마법처럼 고즈넉한 한옥마을이 펼쳐졌어요. 그리고 바로 뒤에 진관사가 있었습니다. 진관사는 제가 알고 있는 사찰이 아니었어요. K-팝의 도시, 제가 흠뻑 빠져버린 서울에서 가깝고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죠. 체험관 3층에 올라가서 바라본 한옥과 북한산 풍경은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엄한 스님들이 마음을 비워라, 명상으로 잃어버린 나를 찾아라라고 꾸짖지도 않았어요. 우린 그저 아름다운 지붕과 한국 전통 건물을 구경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됐어요. 사찰 음식은 놀라웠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뒤 여러 가지 음식을 먹었는데 떡볶이, 만두, 칼국수, 삼겹살, 빈대떡 등 모두 다 맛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찰 음식은 고기가 안 들어가는 음식이라고 해서 처음엔 기대조차 없었습니다. 템플스테이를 원했던 친구들조차 고기가 없는 음식을 무슨 맛으로 먹냐고 할 정도였죠. 그런데 밥상이 나왔을 때 우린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자세히 보니 들판에서 보는 풀이나 나뭇잎과 식물의 뿌리로만 음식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하나하나 너무 깔끔하고 그림처럼 단정해 보였습니다. 먹어보고는 더욱 놀랐습니다. 나온 음식은 모두 재료 고유의 식감이 살아있었고 순한 감칠맛이 은은하게 배어나왔어요. 음식을 가운데 두고 조금씩 덜어먹는 방식이었는데 제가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몇 번이나 리필해 주실 정도였죠. 개호 스님은 잘 먹는 저를 칭찬해 주시며 음식은 단조로워야 한다. 만드는 과정이 복잡하면 우리 생활도 복잡해진다며 음악을 하려면 맑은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으로 안다. 사찰 음식처럼 맑은 음식을 먹으면 몸도 마음도 맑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힘들게 만들어주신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데 오히려 잘 먹어주어 고맙다고 칭찬을 받으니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햄버거와 피자에 익숙해 있던 우리는 음식 하나하나를 천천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관사의 음식을 착하게 맛있다라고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출발 전부터 템플스테이만은 하기 싫었던 저는 그곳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떠나기 싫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은 빌딩으로 가득한 도시 가까이에 이런 산과 강, 들판이 펼쳐진 자연 환경이 있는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페데리코 음악감독님도 여기 경험이 너무 좋았다면서 스님들을 하버드로 초대하자고 했어요.
떠나기 싫었지만 이틀간 정이 든 스님들과 작별을 고하고 공연이 예정되어 있던 전주로 갔습니다. 전주에서 맛있는 비빔밥도 먹고 한옥마을도 구경했어요. 열흘이라는 짧지 않은 여행이었지만 아쉬움만 가득 남긴 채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밤새도록 한국 이야기를 했더니 K-드라마 팬인 아빠도 같이 가고 싶다고 해서 여름방학에 또 한국에 갈 거예요. 릴리의 경험 외에도 많은 학생들이 한국 수학여행에 대해 너무나 많은 기쁨을 드러냈는데요. 이번 수학여행의 투어 디렉터인 조슈아 할버슈타트는 1년 전 투표를 했을 때 학생들이 다들 한국에 오고 싶어 했다. 한국에 처음 방문했는데 경복궁과 진관사 등 훌륭한 장소들이 많았다. 학생들이 앞으로도 매년 한국에 오고 싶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현대와 전통의 조화가 환상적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해 더 배우고 경험하고 싶어졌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정말 특별한 뭔가가 있습니다. 그들은 조용하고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매우 똑똑하지만 재미있고 밤에는 약간 미칩니다. 전주에 가는 길에 고속도로 휴게소를 방문했는데 화장실에 깜짝 놀랐어요. 공공화장실이 그토록 깨끗한 게 말이 되나요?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요. 식당에서도 다들 더 먹으라고 하고 잘 먹으면 고맙다고 해서 이상하고 죄송하고 감사했어요. 그동안 상상만 해보던 한국에 실제로 와서 체험해보니 순간순간이 소중했어요. 한 번으론 부족한 경험이에요. 도쿄에 가지 않은 게 다행입니다. 서울은 수학여행하기에 최고의 도시입니다. 보고 싶어요, 한국. 지난달에 거기에 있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다시 가고 싶어요 라며 그리움까지 드러내고 있죠. 이번 하버드 대학교를 포함해 다음 달까지 예일대학교, 센트럴 워싱턴 대학교 등 미주 지역 주요 대학 및 중고교 학생단체 약 1,500명이 방한 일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해외 학생들이 한국에 와서 많이 배워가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